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글로벌 강소기업에 지역기업 11곳이 선정됐습니다. 올해 글로벌 강소기업에는 해외 수출 시장을 선도할 수출 유망 강소기업들이 신청했고 각 분야별 전문가로 구성된 단계별 심사를 거쳐 최종 11개사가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대구 글로벌 강소기업 11곳의 평균 매출액은 211억 원이고 직간접 수출 59억 원, 고용은 53명, 전년 대비 매출 성장률은 15%, 수출 36.2%, 고용 3%로 성장성이 높았습니다. 특히 중기부 지정 지역 스타기업에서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scale-up한 기업이 올해 6개사로 대구 지역에서는 2018년 이후 누적 15개사가 선정돼 전국 최다 성과를 나타냈습니다. 이들 기업은 향후 4년간 중기부의 해외 마케팅과 연구개발 참여 우대, 대구시의 지역 자율 프로그램, 금융기관의 금융보증, 대출금리 우대 등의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